아오니 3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소리가 심상치 않은데 너무 시끄러운데 줄이고 해보도록 하겠어요. 아오니 3D, 아오니 3D. 이제 하. 오, 야, real 3D인데 쩌는데. 이 양반이 아오니라는 녀석이야. 더러운 파란쟁이. 얘 슬렌더맨 아닌가요? 어째 내 모습과 많이 닮은 것 같은데. 가자. 핫. 뭐야, 문 어떻게 열어? 문이 잠겨있어. <laughs> 깜짝이야. 저 앞에 아오니 있는 줄 알았어. 오, 신기한데? 야, 대박인데 이거? 난 어떻게 이 저택에 들어오게 된 거지? 뿅! <laughs> 아이고야. 아, 너무 무섭게 생겼어. 응? 그래픽도 나쁘지 않아. 여기 입구인가봐. 합, 합. 뭐 엔터 누르고 들어가는 건가? 클릭인가 그냥? 뭐야, 이거 페이크 아니야 이거 다? 어? 이거 뭐 이따 나오는데? 아, 뭐야, 키 없어 이거? 어, 뭐야? <laughs> 야, 뭐야, 양옆문 아니었어? 근데 왜 이렇게 문이 단체로 열리냐? 오케이. 아, 오른쪽 키 누르면은 실행키네요. 뭔 소리냐, 뭔 소리냐, 뭔 소리냐, 뭔 소리냐. 이상한 소리 나는데? 야, 이거 나한테 들리는 소리야, 이거? 야, 야, 야. <laughs> 나한테 나는 소리야, 이거? 오우, 씨. 야, 3D니까 더 무서운데? 야, 존나, <laughs> 존나 무서운데? 아이템 창 열어보고 그런 게 없네요. <clears throat> 좋았어. 오. 도서관? 아, 키 있네? 있다. 뭐지? 뭐야, 어디서 나오는데? 와! 미쳐! <laughs> 야! 뭐야, 뭐야, 뭔데 이거 어떻게 피해야 돼? 와! <laughs> 야, 이거 뭐야, 이게? 어떻게 피해? 엄마. 오. 오, 야, 야, 야. <laughs> 어떻게 피해? 문 안 닫힌단 말이야. 문 열면 끝이야. 야, 존나 혐짤. 합, 합, 어우야.
오, 오! <laughs> 엄마, 엄마! 털 너무 많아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어떻게, 어디로 피해야 되지? 안 열려, 안 열려. 됐다. 아, 이렇게? 아, 좋았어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뭐야, 뭐야, 뭔데? 아까 지나간 거 보지 않았어? 별로 없네요. 야, 점프도 없고, 야, 졸라 이거 이상해. <clears throat> 침실이야. 침대 졸라 큰데? 오, 깜짝, 아, 야, 나타난 줄 알았다. 아, 이게 책장 같은 거 넘겨보면은 숨겨진 문이 없네요. 아니, 왜 사진을 걸어놨어? 야, 누가 아오니 영정사진을 찍어놓은 거야? 누가, 어느 사진관이 말이야. 웬 퍼즐들? 방에 이상한 벽걸이 뭐가 있는데요. 어? 어? 아, 오, yes. 어머머머머. 어머머머. 우와, 우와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와, <laughs> 대신 안 그럴게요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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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야! 못 찾겠지? 야, 세이브도 없는데? 보니까 이거? 어? 없어? 뭐야? 없어졌다. 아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있어, 있어, 있다고, 야. <laughs> 핫! 어? 어? 어, 뭐지? 뭐야? 나 이상한 데로 왔어. 아, 님들 이거 세이브 없는데 어떡해? <laughs> 이제 문이 좀 다른 것 같죠? 오, 열려라 참깨. 두드려라. 그러면 열릴 것이다. 개소리야. 이거 문 잠겼는데 되겠죠? 오케이. 가볼까요? 야, 벌써 탈출이야? 이거 금방 깨는데? 이거 이렇게 오래 하는 게임은 아니네요. 오, 뭐지? 와, 안 돼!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안 열어, 문 열어! 야! 어디로 가야 돼, 어디로? 합. 아! 뭐지?
아, 중간 세이브가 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아, 자동 저장이구나. 좋아, 좋아. 이 문 열지마. 이 미친 문 열지마. <laughs> 미친 문 열지마. 절대 열지마. 아, 이게 그게 있어야 되네. 막대기 획득. 아, 잡힌 거야, 내가? 얏, 얏. <laughs> 죽는 줄 알았죠요. <laughs> 죽는 줄 알았죠요. 뭐야. <clears throat> 수상에 이런 통 하나 이렇게 놓아주시면. 아, 탈출인가? 그 드디어? 야, 이렇게 쉬워? 어? 응? 뭐지? 설마? 야, 뒤를 돌아볼 수가 없어, 이 게임은. 너무 무서워. <clears throat> 아오니가 어디서 나올지도 몰라. 뭐야, 뭐야! <laughs> 어디, 어디, 어디로, 일로 가야 돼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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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이쪽 이분이야. 오케이. 합. 어? 웬 레버? 아, 이게 방대편 문이 열렸으려나?
Insufficient.
<gasps> 너무 지린다. 아, 이게 문이 열리는구나. 오케이. 웬 의자? 의자를 이용해서. 아, 뭐야, 왜 있는 거야, 의자. 아오니 사라짐. <clears throat> 앉아서 시간을 기다리며. 뭔 소리야. <laughs> 어, 아, 이쪽인가봐요?
Add-on complete.
오, 버튼들이 잔뜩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이걸 해석해야 돼. White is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line? White line? 뭔 소리야? <laughs> Green is right. Blue is right. Line? Right? 그러니까 보라색이랑 파랑색이랑 초록색. 얍, 얍. 뭐야, 뭔데, 야, 뭔데, 뭔데, 야. 아니, 야, <laughs> 씨발. 오지마, 존나. 야, 야, 야. 왜 보라색 맞다며.
야, 오, 뭐지? 뭐야, 이거 뭐 이상하게 됐네. 아무튼 됐네. 야, 왕! 와, 뭐야. 와, 눈깔. 어디로 가야 되고. 뭐야. <laughs> 천리안! 이 미친, 어디로 강? You are safe for. 어? Hi, thanks for play my game. I hope. 깬 거야, 나? 깬 거예요, 님들 이거? 끝이야, 이게? 아, 이거 진짜 끝난 거예요, 님들? 뭐, 엔딩이 여러 개 있고 뭐 그런 거 아니지? 참. <laughs> 야, 하지마. <laughs> 존나 허무해. <laughs> 아, 0.3 버전. 네, 버전이 아직 이렇게 완성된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. 존나 세다, 근데.